지금 환율이 환율이 지금 반등을 하고 있다는 게 좀, 제가 환율이 반등하면 어떻게 된다 이런 말씀을 몇 번 드렸죠. 제가 환율 문제에 대해서 자주 말씀드렸어요. 제가 환율만 아예 하나로 방송을 따로 제가 내보내기도 했는데 동일한 시간입니다. 동일한 시간. 환율과 주식의 상관관계. 왜 환율이, 주가가 오르면 환율이 내리는가. 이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 많이 드렸는데 뭐 너무나 당, 당연하잖아요. 이게 지금 반등하고 있다. 만약에 이게 찐 반등이다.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작살난다는 얘기고, 만약에 찐이 아니고 다시 더 내려갈 수 있는 뭐 어떤 게 있다. 그러면 얘는 더 올라가겠죠. 이게 찐인지 아닌지가 모른다는 겁니다. 아직은. 이천팔, 이천칠. 여기서 딱 터트리자마자 올라가잖아요. 지금 이거, 이거, 이, 제가 뭐 작년 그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이거 그대로 놔뒀던 겁니다. 이제. 어쨌든 추세선 하단은 지금 막고는 있어요. 막고, 이 추세선 하단은 지금 막고 있는데, 과연 더 빠지느냐 아니냐를 알 수 없어요. 근데 확률은 지금 조금 위험하다. 그래서 요거, 요거를 그대로 비교를 해 본다면 주식이 내릴 때는 환율이 올라갑니다. 저번에 뭐 한번 했으니까 다 아시겠죠, 이거? 그러니까 이런 적이 하, 없었던 적이 없었다. 항상 이렇다. 이것만 아시고, 요, 여기서 만났죠, 지금. 만나서 얘는 위로 가고 만나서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래서 얘가 진짜 여기가 찐 반등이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이제 얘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몇 년 후에 또 가장 비싸진 달러 환율이 엄청 오를 때 바닥에 쳐 엎드리겠죠, 이제. 그럼 이, 이 비싸진 달러로 얘네들을 매수하게 되겠죠. 이거 뭐 맨날 그랬으니까 이건 그냥 당연한 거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게 지금 달러 반등을 하고 있는 게 찐이냐 아니냐, 이게, 이게 문제라는 거죠. 비트코인도 비트코인 하락대가 되면 저는 뭐 필시 테더가 등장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 비트로 싼 테더로 옮겨가야 되니까. 뭐 그런 비트, 달러, 테더. 테더의 값어치가 낮아질 어떤 사건이 비트 매도점에 올 가능성은 매우 높다. 좀. 그래서 신호들을 좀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되겠죠. 달러 가격이 오르면 좋은 게 아니고, 그렇죠. 역대 달러의 고점들은 주변 국가들의 피를 빨아먹고 저게 올라간 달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황야의 무법자 암호화폐 거래소 조작 사건들. 이게 사실은 제 이전에 한번 이걸 다뤘었어요. 제 재생 목록에 보면 슈퍼개미도 패망하는 거래소 조작의 거래소의 기원 뭐 이런 게 나오는 어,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나중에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비트와이즈가 보고서를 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거래소가 구십오 퍼센트가 조작이다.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 게 이거죠. 이거 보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거래소의 호가창에 그 거래량이 다 가짜다. 연구의 일환으로 비트와이즈는 팔십세 개 거래소의 거래 데이터를 분석했다. 네, 연구원들은 거래 규모 히스토그램, 거래, 거래량 급증, 정렬 및 이러한 거래소의 어, 스프레드 패턴을 살펴보았다고 말했다. 그들은 백 퍼센트 실제 거래량을 가진 거래소가 열 개뿐이다. 이게 사실 충격적인 얘기였죠. 저 이거 처음 볼 때, 야, 이거 미친놈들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열 개 거래소가 총체적으로 보고된 거래량의 오 퍼센트를 차지한다. 열 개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게 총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면 구십오 퍼센트가 다 가짜다 라는 얘기죠. 비트와이즈는 열 개 거래소를 실제 거래량 거래소 또는 참조 거래소로 분류했습니다. 어, 열 개 거래소에는, 어, 바이낸스, 비트파이넥스, 비트플라이어, 비트스탬프, 비트렉스, 코인베이스 프로, 제미니, 입빗, 어, 크라켄, 폴로닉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트와이즈가, 어, 가짜 거래량을 표시하는 것으로 비난한 칠십세 개 거래소 중에는 오케이엑스, 힛비티씨, 후오비, 나머지 다죠. 나머지 다. 뭐 이렇게 거, 뭐 거론을 안 하더라도 요거 빼놓고는, 요거 빼놓고는 다 구라 거래량을, 어, 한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합리적인 팩트로 우리나라의 뭐 업비트, 빗썸 뭐 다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지금 구십오 퍼센트 안에 지금 조작된 거래량을 지금 만들고 있다. 한국 거래소도. 네, 그래서 이게 실제 바이낸스는 실제 거래량입니다. 비트피닉스, 비트스탬프, 코인베이스 뭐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여기 코인벤의 비트포렉스, 제트비씨, 아이디에이엑스 가짜 거래량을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거래량 일 위 거래소가 네 배, 이게 이 진짜 거래소 최대 거래량의 네 배를 구라를 치고 있는 코인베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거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이거. 이, 이거가 글로벌, 어, 상위에 있는 거래소들인데 지금 이렇게 자기들 자정거래를 돌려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 어, 뭐 이런 사실이죠. 그러면 왜 이딴 가짜 거래량을 자꾸 보고하느냐? 그 이유가 뭐냐? 인기 있는 거래소는 더 많은 미디어에 관심을 받습니다. 그, 그래서 관심을 받아서 뭐 할 거냐? 인기를 높이고 새로운 사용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거래소는 부풀려진 숫자를 제시합니다. 어, 이것을 통해서 코인마켓캡의 거래소 순위에서 순위를 매길 수 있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그들은 권위 있는 플랫폼으로 간주되고 더 많은 언론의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씨오, 아이이오, 어, 알트코인의 더 높은 상장 수수료. 여러분들 그 한 번씩 보면은 왜 유의 종목 상장 폐지, 상장 폐지 가능성을 막 넣잖아요.
저는 이것도 범죄라고 생각해요. 그걸 왜 자기 마음대로 돈 받고, 돈은 왜 받고 상장을 시켜놓고 나중에는 돈 안 주면 뭐 결국에는 내쫓는 뭐 이런 거겠죠. 상위 목록 거래소는 플랫폼에 상장되기를 원하는 암호화폐로부터 훨씬 더 높은 상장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거래량은 더 많은 거래를 의미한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특정 코인을 거래함으로써 더 높은 유동성이 달성됩니다. 요, 요거죠. 요거. 더 해먹을 수 있다. 더 해먹기 위해서 이 가짜 거래량을 보고하고 있다. 그래서 실제 거래대금, 어, 그래서 가장매매, 가짜 매매, 어, 이것은 진짜 매매할 의사가 없으면서 상대방과 흥정하여 허위 표시를 함으로써 어, 매매를 가장하는 가짜 거래를 말한다. 이게 정의입니다. 정의. 그래서 거래소들에서 일평균 비트코인 거래대금이 총 육십억 달러, 육조 팔천백억 원이라고 공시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 중에서 이억 칠천삼백만 달러, 삼천억 원 정도, 육조 팔천억 중에 삼천억만 합법적 거래라. 이 진짜 거래다라는 것이요. 사기꾼 집단이죠. 그러니까 이 암호화폐 거래소는 도박장이고 사기, 사기 집단이에요. 전부 다. 제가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뇌피셜이 아니라 실제로 다 보고서가 작성됐던 것들입니다. 그 시스템 셧다운, 그 특히 비트맥스 이 마진 거래소죠. 그러니까 가격 폭등이 일어날 때 얘네들은 닫아버린다는 거죠. 닫아버리고 가격을, 어, 가격에 대한 대처를 할 수 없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 조작에 대한 의문을 계속 제기돼, 제기하고 있다, 사람들이. 그래서 수많은 보고서들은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 년 삼월을 포함한 비트맥스 셧다운이 시장에서 차익거래 기회를 창출했고 이것은 바로 급격한 가격 폭등으로 이어졌다는 것을 보여준다. 파생상품 플랫폼은 이용자를 높은 위험에 노출시키는 강한 레버리지, 그러니까 백 배 뭐 이런 걸 만들어 놓고 뭐 오르면은 확 닫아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비트맥스는 사용자를, 이용자를 상, 상대로 공격하는, 이용자를 공격하는 그 공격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공격한다. 이용자를 공격하는 거죠. 이런 셧다운이. 어, 비트맥스 crypto 파생상품 거래소는 대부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어, 이때 숏도 많이 거래한다. 이 숏만 거래하는 건 아니죠. 어, 암호화폐 거래소의 네 가지 조작 방법 중에 이제 시스템 고장이 있습니다. 네 가지 중에 이 두 번째죠. 예, 시스템 고장. 이것은 거래소가 해킹 또는 오십일 퍼센트 공격, 그리고 단순한 시스템 과부하 등을 주장하여 셧다운 또는 암호화 거래 동결로 인해 소매 사용자, 소비자들로부터 돈을 빼앗고 플랫폼과 브이아이피를 부유하게 만들기 위해서 고안된 플랫폼의 동결 거래의 가장 일반적 형태다. 이 시스템 고장. 때로는 자기들끼리 해킹 당했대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뭐 그게 내부자들의 소행인지 뭔지 자기들끼리 짜고 한지 모르겠지만 항상 때가 되면 그 짓거리를 한다는 얘기죠. 이러한 다운타임 기간 동안 많은 이익을 얻은 비트맥스는 일반적으로 사용자가 다음을 수행할 수 없다는 비난을 받아왔다. 아니, 내 거 청산가에 근접했는데 위치를 수정해야 되는데 수정을 못해서 날려버린다는 얘기죠. 그리고 현저하게 증가하고 있는 포지션에 대한 이익 실현.
긴 청산 작업을 위한 포지션 관리, 추가 감산, 트레이드 등의 고정 포지션, 이런 문제를 어, 야기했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의 네 가지 조작 방법의 세 가지, 세 번째입니다. 워시 트레이딩, 네, 자전거래죠. 어, 시장에서 인위적인 활동을 창출하기 위한 유일한 목적으로 동시에 증권을 사고 파는 시장 조작을 하는 과정이다. 이거는 매일 매일 여러분 곁에서 일어납니다. 매일. 여러분들은 이걸 인지하지 못하시겠지만 이 워시 트레이딩을 우리나라 거래소 모든 거래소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기꾼 집단이죠. 사기꾼들. 그 워시 트레이딩 거래의 일반적인 생각은 실제로 좋은 수준의 거래 활동이 진행되고 있다는 잘못된 인상을 심어준다. 아, 이렇게 거래량 많고 어, 뭐 이렇게 거래되고 있구나. 어, 그리고 내 건 이렇게 되는구나. 어, 이렇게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인상을 심어주는데 그게 잘못된 거다. 이는 기업이 거래소가 거래소에 주문을 넣고 직접 이러한 주문을 실행함으로써 달성되며 실제 사용자와 교환되는 실제 거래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네 번째입니다. 그 외의 불법 조작, 가두리 펌핑. 이게 뭐 우리나라에서 이상한 섬에서 이제 시작했죠. 통상적으로 거래소에서 특정 코인의 입출금을 막아놓고 시세를 높이는 행위를 가두리 펌핑이라고 한다. 최근 중소형 거래소뿐만 아니라 대형 거래소에서도 입출금이 제한된 코인에서 시세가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거래소의 해킹이나 암호화폐 탈취 등을 이유로 코인 입출금을 금지한 거래소 등에서 비슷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입출금이 제한되어 있으면 사례는 물량이 늘어 가격이 높아져도 시세 균형을 위한 유동성 공급, 즉 공급 물량을 늘릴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출금까지 어려우면 이용자들은 더욱 해당 거래에 집중함으로 이 같은 현상이 심화된다. 가둬놓고 이 로켓을 계속 쏘는 거죠. 계속 쏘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수많은 개미들이 이 고점에 다 물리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돈을 또 엄청나게 벌고 어, 거래소를 또 팔아넘기고, 아, 악질이죠. 그러면 거래량을 조작하기 위해서 가격을 미리 알아야 되, 되지 않느냐. 거래량 조작을 위해서는 가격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됩니다. 가격이 움직이는 곳으로 미리 거래소의 매수 매도량을 미리 알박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알박이를 하지 못하면 오히려 거래소가 손실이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겠죠. 그래서 알박이는 필수적이다. 이것을 눈치채고 있는 개미들이 있어서 예전보다 그 물량이 위아래로 더 주는 편이다. 그리고 시간차를 두고 거래량이 순간 나왔다 사라지기도 합니다. 전 세계 거래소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래량을 보면 동시에 작당하는 모습이 상당히 조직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래소가 미리 가격을 알고 있을 수 있는 확률은 매우 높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거래 참여자들 중 조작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드물 것이다. 조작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드물겠죠. 그래서 얼마 전에도 어, 리플 폭락의 거래소 접속 지연, 투자자 발동동. 더블유에스비라고 하는 그 서학개미들이 엑스알피를 펌핑시키겠다고 한 희대의 사기극. 네, 그래도 요즘에 그 수익이 꽤 많이 늘어난다는 댓글들을 보면서 제가 좀 이 더블유에스비 서학개미들이 먼저 게임스탑에 들어가가지고 게임스탑을 개미들이 이런 거는 참 우리가 올려줘야 되지 않느냐라고 이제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까 개미들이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그때는 순수했어요. 순수한 마음으로 애정을 가지고 이 게임스탑의 주식을 이렇게 사서 이만큼 올랐는데 이 헤지펀드에서 어허 요것들 봐라 많이 올라왔네 하고 이제 딱 그냥 숏으로 아 요걸 한번 발라 먹으려고 하니까 이 서학개미들이 뭐 온통 달라들어 가지고 이거를 롱으로 쳐올려서 그 헤지펀드 손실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하죠. 그래서 한번 박살을 냈던 참 처음 있었던 일이죠. 개미가 자기들의 순수한 열정을 짓밟으려고 했으니까 우리가 복수하자인데 엑스알피는 무슨 복수를 하자는 건지 뭘 하는지는 건지 뭐 갑자기. 네, 저는 참고로 뭐 이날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이날은 좀 오래 보유하신 분들은 좀 수익이면 절반은 좀 꺼내셔라 뭐 이런 걸 오백 원대부터 팔백 원대까지 계속 말씀드렸죠. 제가 차트도 보면 뭐 이렇게 큰 전쟁을 한 흔적이 없어요. 이게 전쟁을 한 흔적이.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 이거 뭐 그냥 세력이 그냥 그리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아주 참담한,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물린 개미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여기서부터 벌써 서버를 다운시켰다는 얘기죠. 이게 뭐 한두 번 있던 얘기가 아니라서 저도 그 다운됐던 거래소를 쓰진 않는데 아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제가 아직도 저지랄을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나가지고 제가 글도 한번 적었죠. 좀 각성하라고, 좀 왜 돈만 처먹고 관리를 안 하냐 이 미친놈들아 라는, 손 쓸 겨를이 없이 이렇게 서버를 막아버리니까 네, 좀 그렇습니다. 좀 이런 짓은 안 해야 되는데 뭐 반성은 절대 안 하겠죠. 일단 어, 진행을 더 나가보겠습니다. 리플 폭락의 거래소 접속 지연, 투자자 발동동. 네. 어, 최근 거래소를 거, 어, 상승세를 보였던 암호화폐 리플이 하룻밤 만에 폭락하며 투자자들을 혼란에 빠뜨렸다. 갑작스러운 급락장에 거래량이 폭증하자 일부 거래소에서는 접속 장애마저 발생해서 투자자들은 어, 매도 타이밍을 놓쳤다며 불만을 토로하고 있다. 네, 이게 좀 심각한 얘기입니다, 이게. 네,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작년 오월에 있었던 얘기인데 뭐 이 비트맥스도 계속 이런 짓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 평균 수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선물이 거래되는 글로벌 가상자산 어, 선물 거래소 비트맥스가 계속되는 서버 다운과 소송전으로 위기를 맞았다. 한때 거래량 기준 글로벌 거래소 일 위에 올랐지만 논란을 빚으면서 사용자들이 대거 이탈하고 있습니다. 이십 일 업계에 따르면 비트맥스는 비트코인 시세가 급등하던 지난 십구 일 오후 아홉 시 십 분경부터 한 시간가량 서버가 작동이 멈췄습니다. 비트맥스는 긴급 점검 후 원인은 언급하지 않은 채 서버 다운으로 불편을 끼쳐 사과드린다고 이걸로 끝나, 끝났어요. 죄송합니다 하고 끝났어요.
웃긴 놈들이죠. 비트맥스는 세계 최대 규모로 코인 선물이 거래되는 시장이지만 거래가 몰리는 특정 시점마다 서버가 다운되는 등 투자자들 원성을 사기도 했다. 특히 올해 삼월 십삼일에는 비트코인 급락과 급등을 반복하는 사이 두 차례에 걸쳐서 서버가 다운돼 투자자들이 큰 피해를 입었다. 너무 너무한 거죠, 이거는. 이 비트맥스는 수수료를 먹는 데가 아니고 다 빼앗는데요. 도박장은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내가 직접 해서 살살 놀면서 이렇게 날라버리지만 이거는 그냥 한순간에 휙 하고 그냥 날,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다 가져가죠. 어, 이 절대 가지 마세요, 이런데. 네, 여기 보시면 이게 한국의 한 거래소가 저질렀던 일이었죠. 이천십칠 년 십일월입니다. 어, 서버 중단 전에 이백팔십사만 원에 거래되다가 비트코인 캐시가요. 서버 다시 딱 재개한 후에 거의 뭐 절반으로 떨어졌죠. 그래서 집단 소송까지 갔었던 뭐 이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서버 중단 전에 이백팔십사만 원에 거래되다가 네, 이게 재개됐는데 백육십팔만 원으로 내려갔어요. 이 집단 소송까지 갔었던 내용입니다. 여니까 백육십팔만 원이에요. 이게 뭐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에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뭐 집단 소송까지 가고 있는데 결국은 졌어요. 법은 우리 편이 아닙니다. 자꾸 안 좋으면은 쓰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지난 십이일 비트코인의 업그레이드판인 비트코인 캐시 가격이 하루 새 두 배 가까운 급등락을 보이면서 주요 가상통화 거래소의 접속이 일시 중단되는 사고가 발생됐다. 그래서 어, 이게 서버가 터지는 게 아니고 저는 자기들이 닫는다고 생각해요. 인위적인 닫음. 이 양아치들의 서버 닫음. 만약에 이게 아니면 더 큰 문제죠. 왜냐하면 서버 증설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터지든 말든 신경을 안 쓴다는 얘기니까. 현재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비티씨의 총, 총량입니다. 이게 모든, 모든 거래소 준비금이죠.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 년 초입니다. 이게 그때부터 이제 계속 원래는 삼월, 삼월부터 계속 이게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거래소에 많이 빠져나갔어요. 미국에 있는 기관들이 사기도 하고 이제 자꾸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니까 하드 월렛에 쟁여놓기도 하고 자꾸 거래소를 많이 빠져나갔는데, 네, 이 지금 그 이 숫자와 어, 이것이 지금 반비를 하고 있죠. 나중에 아마 어, 이렇게 또 그 폭락이 시작되면은 아마 이게 또 올라가겠죠. 이제 쭉 다시 거래소로 들어오겠죠. 팔려고. 그래서 지금 역대 최저의 지금 보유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못 느끼고 있잖아요. 당연히 못 느끼죠. 자, 이런 거래소들의 제가 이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이 거래소들의